아이 정말. 일로 와! 일로 와 임마!
Tango down.
야, 얘 죽기 전에 궁 쓰고 죽었어. 오, 오, 오! 야, 왜 이렇게 세? 자, 알로하, 알로하, 알로직입니다. 자, 이번에는 시장 장터 쪽으로 내리네요. 네, 여기 초반에 이렇게 비행기 잡혔을 때 여기 내리면 되게 사람 많은데. <laughs> 아, 불안해 뭔가. 여기는 항상 여기 구멍으로 쏙 들어가 주시는 게 목표입니다. 여기 못 들어가면은 나와야 돼요. 자, R99를 주운, 저기 또 R99 또 있네. R99를 주었으니까 오늘은 초보자 추천 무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R99 here.
여기다가 R301까지 나오면 진짜 완벽한데, 일단 R99를 주었으니까 이거를 제가 왜 추천을 드리냐면은 R99가 이제 SMG인데 데미지가 원래는 이제 그냥 권총 데미지 비슷하게 나오는데 이 총이 좋은 거에는 연사력에 있습니다. 연사력이 진짜 너무 빨라서 에임만 좋다면은 뭐 그냥 거의 뭐 한꺼번에 에너지를 그냥 갈아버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R99 탄창 최대까지 끼게 되면, 레벨 3짜리 끼게 되면은 30발까지 이제 장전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이 쓰기가 굉장히 쉽죠. 왜냐면 장탄수가 많을수록 이제 쓰기가 편해지니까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무기로는 제가 지금 R301을 찾고 있는데 계속 R99만 뜨네요. R301이 이제 R99의 AR 버전, 라이플 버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SMG보다 살짝 데미지는 더 높은데 발사 속도는 느리지만 반동이 없어요. 네, 총신 안정기에다가 개머리판 붙이게 되면은 정말 반동이 제로입니다. 제로. 1배율 껴놨을 때 거의 반동을 체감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정말 초보자분들이 쏘기가 굉장히 쉽고요. 자, 주웠죠? 근데 이게 카빈은, R301 카빈 이거는 스킨을 끼우면 안 돼요. 지금 제가 전설 스킨을 끼워 넣긴 했는데 전설 스킨이랑 일반 스킨이랑 그 기본 조준경이 달라요. 근데 전설 스킨의 이 기본 조준경이 너무 쓰레기입니다. 네, 정말 잘 안 보여요. 그냥 차라리 일반 조준경 쓰는 게, 일반 스킨을 일반 조준경 쓰는 게 훨씬 좋더라고요. 일단은 R301까지 주었으니까, 아, 이거 필요하다. 이제 조준경이 필요한데 조준경이 없이 쓰기에는 살짝 힘들어요. 이 총이. 기본 조준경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좀 안 좋기 때문에 SMG는 괜찮아요.
Let's reposition here.
SMG는 기본 조준경이 은근 괜찮은데 R301을 좀 쓰기가 힘듭니다. 조준경이 정말 조그만데 거기다가 빨간색 홀로그램이라서 되게 좀 잘 안 보여요.
New kill leader. Call him if you spot him.
아, 저기 있네. 일로와.
Right down there.
아하, 조준경이 없으니까 맞추기가 힘드네. 오케이, 데미지 많이 달았고요.
Double timing it.
쟤네들도 아마 몸살일 거예요. 왜냐면 쟤네들 지금 방금 싸움 다 끝난 걸 거라서. 그러면은 일단은 요쯤에 던져주고,
Frag out.
항상 이런 시가전 하실 때는 위로 올라가요. 항상 어디든 위로 올라가는 게 제일 좋습니다. 아, 조준경이 없어서 근데 이거 때리기가 너무 힘들죠?
Double timing it. Give me a sec. Recharging shield.
게다가 지금 제가 1레벨 shield라서 몇 대 맞으니까 바로 그냥 shield가 다 달아버리네.
Enemy spotted. Near me.
아, 이걸 어떻게 하면 잡지? 아, <laughs> 답답해.
Reloading.
그렇다고 뛰어들기에는 내가 죽을 것 같고.
Giving my shields a recharge.
자, 일단 우리 아군들이 왔으니까 같이 내려가 보죠. 얘네 지금 heal하고 있다. 어디서 heal을 해? 어디서? 어디서? 어? 어디서 heal을 해? 어디서? 어? <laughs> 어떻게 세 명이서 이게 다 같이 있어.
Reloading.
그러니까 니들이 죽는 거야.
Whole unit KIA. Damn, I'm good.
자, 일단은 제가 얼터네이터도 한번 찍어보려고 했는데 얼터네이터는 정말 총이 아닌 것 같아요.
One job. 1 minute. Rings nearby.
네. 모잠비크랑 비슷한 그런 취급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쓰기 힘들더라고요. 일단 좋습니다. 자, 이렇게 뭐 없네요. R301이 총신 안정기가 없어도 반동이 거의 그냥 기본 총 자체가 반동이 적은 총이라서 초보자분들이 되게 쓰기 쉬울 거예요.
3-0. Rings close.
이거 지도에 표시 안 되죠?
Let's check out this area.
이거 상대방 라이프라인이 불러낸 겁니다.
Contact.
100%, 100%.
Hostile spotted.
여기 아닌가? 어디지? 그래, 소리 들리죠? 소리 들리죠? 어딜 가? 어딜? 아! 마지막에 aiming? 이럴 땐
Spotted.
이렇게 하나 다운?
Giving him the chimney.
다운?
Down to top. Oscar Mike.
개핀데 저거. 그렇지. 아, follow-up 잘해요. 우리 팀 잘 따라 붙어줬어. 보셨듯이 거의 반동이 없죠. SMG도 마찬가지로 반동이 거의 없습니다. 총신 안정기가 없었는데도 불구하고 말이죠. 대신 이제 배율을 붙이게 되면은 반동이 어느 정도 체감이 될 텐데 1배율 기준으로는 거의 뭐 없다고 보시면 돼요. 같은 총들, 같은 라이플 총들, 뭐 플랫라인이나 햄록 같은 거 한번 써보세요. 진짜 반동 너무 심해요. 근데 카빈은 이 반동이 너무 착하기 때문에 저는 항상 이거 씁니다.
Let's reposition here.
이거 아니면 윙맨. 근데 윙맨은 제가 보기에 nerf 될 수도 있는 그런 총이라서 일단은 카빈을 연습을 많이 하고 있어요. 더 많은 에이펙스 영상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좋아요 버튼, 채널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저에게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여기 쪽에서 뭐 하나 들렸는데?
일단 이쪽에서 소리가 나서 저건가? 이거는 여기다.
Let's check out this area.
100% 여기입니다. 여기서 싸워주면 좋죠. 저 지금 궁극기가 있기 때문에 그냥 가둬놓고 패면 돼요. 와, 여기가 원래 이렇게 깊었나? <laughs> 한참을 걸어야 되네. 여기 있네.
Hostile right here.
오, 쟤네 왜 저렇게 잘 쏴?
Not next door.
야, 안돼, 안돼. 여기서 먹으면은 죽는다, 죽는다.
Oscar Mike, I'm spotted.
자, 일단 여기서 빨고요, 하나. 와, 얘네들 여포네.
Spotted.
그걸 지금 연막을 뿌렸는데 이렇게 따라 붙는다고? 어우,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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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shield 다 까줬고요, 또. 그냥 쭉 빼자.
Give my shields a recharge. Arc star out.
오지마. 일단 아크스타.
Throwing arc star.
아, 다 벽 쪽에 붙으면 어떡해. 아, 진짜 미치겠다. 안돼, 아니야, 아니야.
1 sec.
힐할 때가 아니야. 자, 하나 다운. 아, 아크스타가 없어요, 지금.
Double timing it.
낭비해갖고 아까. 아, 저 개핀데. 이때 따라 붙는 거죠, 이때. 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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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
1 sec. Spotted.
그렇지!
Reloading.
Last 하나, last 하나.
Reloading.
아, 일단은 저도 shield를 한번 빨아야겠습니다.
Patching up. Give me a sec.
이건 잘못하다간 저도 잘못 긁히면 한 방이라.
Recharging shields.
오케이, 좋아요. 아, 우리 팀 백업 너무 좋아요 진짜.
Body shield here. Level 2. Using a med kit. 1 sec.
우리 팀이 kill leader고요. 아, 내가 kill leader가 아니라니 조금 조금 자존심 상하는걸. 일단은 체력 키트를 쫙쫙 빨아주고요.
Giving my shields a recharge. Let's relocate here.
아, 그리고 이번 주말에 하겠다는 그 생방송, 뭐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한국 시간 토요일 아니지, 토요일 밤 10시에 이제 진행을 할 거예요. 그래서 그때 이제 첫 방송이니까, 첫 에이펙스 레전드 방송이니까 많이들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놀러와서 채팅 한 번씩 쳐주세요.
Body shield here. Level 3.
형 사랑해 뭐 이런 것도 하셔도 됩니다. 네. 은근히 그 뭐냐 Q&A 영상 저번에 찍으려고 이제 질문 같은 거 해달라고 했는데, 아, 팬티색은 대체 왜 물어보는 거예요? 왜? 아, 팬티색 알아서 뭐하게. 아, 참 남자 싫어. 자, 벙커 패스. 여기 쪽에 코스틱이 딱 진치고 여기다가 가스통 막 깔아놓으면은 그냥 답이 없어지는데, 다행히도 그런 변태는 없네요.
Tango spotted.
어?
Danger close.
발소리 들린 거 아니었나? 그래, 저기 있네. 아, 개핀데 개핀데. 아이, 정말. 일로 와! 일로 와, 임마!
Reloading. Tango down.
야, 얘 죽기 전에 궁 쓰고 죽었어.
Oscar Mike. I'm spotted.
오, 오, 오! 얘 왜 이렇게 세?
Patching up.
저 지금 총 맞은 거 아니죠? 진짜 세다 이거. 와, 이거 지브롤터는 궁 때문에 해도 되겠는데? 데미지가 너무 세서?
Give me a sec. Recharging shields.
방갈로르 궁이랑 뭐 비교가 안 되네. 방갈로르 궁은 약간 좀 애매한 게 뭐냐면은 궁이 두 차례에 나눠서 나오니까 처음에 이제 폭탄 떨어지고 그 다음에 터지거든요.
Using a med kit. 1 sec.
근데 그게 되게 오래 걸려요, 터질 때까지. 게다가 데미지가 그렇게 센 것도 아니고.
Double timing it.
여긴데 소리는 오케이.
Reloading.
얘가 걔인가 보다. 지브롤터 친구였나보다.
I just busted an entire unit.
먹어주고요.
Hell yeah.
자, 아니야, 수류탄 해버려. 이제 게임 후반부 되니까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수류탄으로 교체를 해주셔야 돼요. 주사기랑 shield cell까지는 괜찮은데 주사기는 게임 후반부 가면서 거의 쓸 일이 없어져요. 왜냐면 한 번 쓰는데 4초 5초 이렇게 걸리기 때문에 그거 빨고 있다가 이제 원이 좁아진 상태에서 그거 빨고 있으면은 상대방한테 두드려 맞습니다.
Let's displace here. Hostile right here.
여기서 왜?
아, <clears throat> 확실히 1배율이다 보니까
Mike, Pop in the chimney. Reloading.
상대방 블러드하운드 있네요. 지금 뭔 소리야?
Reloading.
아하, 오케이. 수류탄 던져놓고.
Frag out.
오케이. 자, 그 두 명 다 기절인 거 보니까 여기 안에 있다. 지금 터널 안에 있다. 터널.
Tango near me. Double timing it. Grenade.
아, 진짜. 수류탄. 그럼 얘는 반대쪽으로 가면은 가둘 수가 있어요. 어차피 우리 팀이 앞쪽으로 가고 있으니까 내가 뒤로 가면? 아, 이거 양각인데.
Heads up.
이럴 때 궁극기를 써주고 가려버립니다.
Pop in the fence.
이렇게.
Spotted. Double timing it.
안돼! 나 지금 탄환이 없어 근데. 가지고 알아 살릴 수 있겠지? 일단 연막탄 뿌려줍니다.
Giving him the chimney. Spotted.
아, 이거 잘못하면은 양각인데.
Off the mic. I'm spotted. Giving my shield a recharge. Enemy spotted. Off the mic.
아, 진짜. 설마 여기로 들어오진 않겠죠? 아, 이거 큰일났네. 우리가 이 터널 안에 있으면은 되게 불리한데. 어디 갔지?
We're inside the ring.
아,
Spotted.
여기 왜 있어? 언제 들어간 거야?
New kill leader appointed.
일단은 그래도 한쪽을 이미 뚫었으니까 다른 한쪽이 이제 1대1인데.
Up in the chimney.
아니야, 미라지가 거기 아닌 것 같아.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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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오세요, 나오세요.
Recharging shields.
소리. 아, 이거 큰일났네. 이거 자리 너무 안 좋은데. 아, 상대 블러드하운드 궁까지 썼다. 이거 큰일났다.
Hostile. Danger close.
아, 이거 완전 큰일났다. 터널 안에.
Up in the chimney.
너 왜 shield가 없냐? 제발, 제발.
Using a med.
아, 기다려봐, 얘들아. 죽지마. 안돼. 나 피닉스만. 이것만 빨고 가자, 제발. 어디, 어디야? 어? 오, 야, 우리 미라지 잘한다. 아, 우리 요번 팀 진짜 잘한다. GG. 아무튼 내 챔피언 땄네요. 아, 지금까지 초보자 추천 총 R301 카빈, 그 다음에 R99 SMG로 돌아온 알로직이었고요.
You are the Apex Champions.
자, 9kill 했네요. 아무튼 더 많은 에이펙스 레전드 영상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제 채널을 꼭 구독해주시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저에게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바이바이.